실제로도 조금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버즈 라이브입니다. 제가 굉장히 기대했던 제품인데요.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을 리뷰해보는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너무 긴장되고 설레는 이 기분 너무 좋아요. 그러면 바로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이번 버즈 라이브는 미스틱 블랙, 미스틱 화이트, 그리고 미스틱 브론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저는 이 세 가지의 색상 중에서 미스틱 브론즈의 색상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번 삼성 언팩 행사에서 출시된 제품들을 보니까 이 미스틱 브론즈의 색상이 메인 컬러인 것 같아가지고 이 색상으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전면에 보시면요, 이어버드 사진이 있고요. 아래 버즈 라이브라고 글씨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삼성 갤럭시 버즈 라이브라고 쓰여 있고요. 뒷면에는 간단한 스펙과 함께 여러 인증 마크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전반적으로 박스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참 볼 때마다 강낭콩 모습이 떠오르는데요. 이전에 사전 유출되었었던 이미지가 있었는데 진짜로 그 이미지와 비슷하게 제품이 나왔네요. 그러면 더 이상 시간을 끌지 않고 바로 열어볼게요. 오, 와 진짜 예쁘다. 삼성이 새롭게 출시한 미스틱 브론즈 색상이 좀 어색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어색하지 않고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먼저 여기 박스 윗부분을 보시면요, 조그만 박스가 하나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안에는 간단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사진을 봤을 때는 이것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클 줄 알았는데 와, 실제로 보니까 너무 아담하고 귀여운 사이즈네요. 한번 종이를 뜯어볼게요. 일단 딱 만져봤을 때 어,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여서 가벼울 줄 알았는데 무게감도 있어가지고 어, 뭔가 뭐랄까 굉장히 예쁜 돌멩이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케이스의 디자인이 어떠신가요? 와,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나도 예쁜 것 같아요. 케이스의 뚜껑을 열어볼게요. 오, 전반적으로 케이스의 외부와 함께 내부는 무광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유닛의 바깥쪽은 유광, 안쪽은 무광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earbud가 유광으로 되어 있으니까 뭔가 보석함을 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나도 예쁜데요. 그리고 앞쪽에는 엘이디 인디케이터 구멍 한 개, 그리고 뒷면에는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머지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안쪽에 케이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열어보면은 검정색으로 된 C타입 케이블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조금 더 큰 wingtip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무선 충전이 지원된다고 하는데 한번 핸드폰 위에 올려놔 볼게요. 올려놓아 보면은 현재 배터리가 별로 없는지 빨간색 불이 뜨게 됐네요. 자석이 그렇게 약하지도 않아서 이렇게 세게 흔들었을 때 아, 떨어지네요. 그럼 다음으로 이어버드의 디자인을 한번 자세하게 봐볼게요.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고무로 된 팁이 있는데요. 이렇게 고무로 된 팁 같은 게 있어가지고 더 안정적으로 귀에 고정이 잘 되겠네요. 그리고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고무 팁이 들어있어가지고 귀 사이즈에 맞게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 버즈 플러스의 wingtip 같은 역할을 하네요. 그리고 바깥쪽에는 두 개의 외부 마이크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음악이 나오는 스피커 부분이 있고요. 차음 감지 센서, 그리고 가속도 센서 한 개의 내부 마이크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다음으로 버즈 라이브 전 모델인 버즈 플러스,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무게를 측정해 볼게요. 먼저 유닛을 포함한 버즈 라이브의 무게는 오십사 그램이고요. 유닛을 포함한 버즈 플러스의 무게는 오십삼 그램, 그리고 유닛을 포함한 에어팟 프로의 무게는 오십육 그램입니다. 그리고 유닛 하나하나의 무게를 재볼게요. 버즈 라이브의 유닛 무게는 육 그램, 버즈 플러스 유닛의 무게도 육 그램, 에어팟 프로의 유닛의 무게도 육 그램이네요. 그 다음으로 제가 버즈 라이브의 이어버드 착용법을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렇게 강낭콩 모양으로 된 이어버드는 처음이라서 착용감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요. 먼저 여기 스피커 부분을 찾아주세요. 그리고 이 스피커 부분이 귀 안쪽으로 쏙 들어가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 돌려주세요.
Of gold, arms of gold. In your arms of gold. In your arms of gold. It's funny how easily a life could be torn apart. Why couldn't I simply see that I was sick at heart and I am in deep debt? The climb we did was unreal. You made me so speechless. I just can't believe it. You broke the coldness somehow.
지금 제가 삼성 페이지에 있는 대로 이렇게 착용을 해보았는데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도 조금만 머리를 아주 살짝 흔들었는데 이어버드가 엄청 잘 빠지네요. 솔직히 제가 편한 대로 끼게 되면은 이렇게 쑥 들어가서 이렇게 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아무리 흔들어도 빠지지 않을 자신이 있는데 제대로 된 착용법대로 끼면은 저에게는 너무나도 헐거워요. 제가 혹시라도 고무 팁을 바꿔서 껴보았는데요. 역시나 제 귀에 잘 맞지 않았습니다. 사실 제 귀가 귀에 걸치는 부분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오픈형 이어폰이나 그 부분에 걸치는 이런 이어폰들은 쉽게 빠지는 그런 귀입니다. 저희 아버지도 똑같아요. 이거는 유전입니다. 굉장히 기대했었는데. 다음으로 착용 모습을 비교해드릴게요. 먼저 버즈 라이브의 착용 모습은 이렇고요. 버즈 플러스, 에어팟 프로입니다. 저는 사실 특성상 오픈형보다는 커널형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의 간단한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제품의 케이스 배터리 용량은 사백칠십이 밀리암페어이고요. 이 유닛 하나하나의 배터리 용량은 육십 밀리암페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균 사용시간은 여섯 시간이고요. 통화시간은 사 점 오 시간이라고 합니다. 쿠팡에서 주문할 경우 이렇게 생긴 케이스를 줍니다. 이름은 네온 비디오 테이프 케이스인데요. 이 케이스도 추가로 한번 껴볼게요. 이 엘이디 램프가 나오는 곳을 맞춘 다음에 안쪽에 홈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맞춰서 껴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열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스를 씌운 모습보다 케이스를 씌우지 않은 모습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을 연결한 후에 앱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버즈 라이브의 뚜껑을 열면은 이런 팝업창이 뜨게 됩니다. 이 팝업창에서 연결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갤럭시 웨어러블이라는 앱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연결을 진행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이어버드 착용 방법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버즈 라이브의 페이지로 들어가시게 되면요. 먼저 상단에 Active Noise Cancelling on off 스위치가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을 상황에 맞게 키거나 끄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는 이퀄라이저 설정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아래로 가시면은 이제 이어버드를 사용할 때 여러가지 유용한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터치로 이어버드를 사용하기를 가시면은 몇 번 눌렀을 때 어떤 기능을 사용할 것인가 이런 거를 하나하나 설정이 가능합니다. 각자 취향에 맞게 이 터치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성으로 빅스비 호출하기, 이거는 항시 대기를 하기 때문에 그냥 Hi Bixby 라고 부르면은 바로 빅스비가 불러집니다. 그리고 아래 실험실로 가시면은 게임 모드, 그리고 그 외에 이어버드 찾기, 이어버드 초기화하기 그런 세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 이어버드 찾기를 해서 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삐약삐약 하는 소리가 나는데 음량을 최대로 키우니까 어? 꽤 작지 않은 소리가 나는데요? 이 정도의 소리면은 가방 속에 있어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의 음질을 한번 들어보고 에이엔씨 성능이 얼마나 잘 되는지 또 테스트 해볼게요. 다만 이 제품이 제 귀에 잘 맞지 않아가지고 제가 얼마나 정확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번 들어볼게요. 어, 제가 잠시 들어봤는데요. 어, 음질이 좋은 것 같은데요? 제가 귀에 잘 맞지도 않고 올바른 착용법으로 듣기도 힘들고 이렇게 귀에 달랑달랑 거림에도 불구하고 음질 수준은 굉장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삼성전자의 홈페이지에서 스펙 부분을 보니까 베이스 덕트라는 부분이 있던데 그 베이스 덕트 덕분인지 중저음 부분이 조금 더 강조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강한 힙합 음악이나 락 음악도 들어봤고 그리고 감미로운 여성 보컬의 음악도 많이 들어봤는데 전반적으로 모든 장르의 음악이 잘 어울리고 베이스가 왜 강조됐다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고음보다는 중저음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힙합이나 락을 들으시는 분들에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가벼운 목소리나 하이톤 보컬의 음악이 별로라는 것은 아니에요. 제가 백 퍼센트 이어폰을 소화하지 못해가지고 너무나도 아쉽네요. 응? 지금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한번 들어보니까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노이즈 캔슬링 킨다고 막 주변 소음이 완벽하게 제어되지 않는 것 같아요. 삼성에서 처음으로 나온 active noise canceling 이어폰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이 굉장히 큰 기대를 했을 텐데 그 큰 기대에 만족할 만한 그런 성능을 보여주지 못하였습니다. 이게 오픈형의 한계인지 모르겠는데 noise cancelling의 성능이 아, 이게 없다고 말해야 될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active noise cancelling은 주변 소음을 엄청나게 차단을 해가지고 오로지 음악에만 집중하고 그리고 음악의 볼륨을 높게 키우지 않아도 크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 생각을 했었는데 이 버즈 라이브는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런 기능을 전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버즈 라이브, 버즈 플러스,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통화 품질 성능을 비교해볼게요.
지금 들으시는 이 목소리는 실내에서 녹음한 버즈 라이브의 통화 품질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작인 만큼 통화 품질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 다음으로 들으시는 이 목소리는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녹음한 실내 통화 품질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이 목소리는 에어팟 프로로 녹음한 실내 통화 품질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총평을 한번 내려볼게요. 이 버즈 라이브가 제 귀에 맞지 않아서 정확한 음질을 파악하기 힘들었지만 음질 면에서는 상당히 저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렇게 귀에 걸치는 부분이 굉장히 넓게 벌어진 저로서는 실제로 착용을 해서 사용을 하기에는 불편하였어요. 수많은 사람의 귀 모양에 따라서 이 버즈 라이브의 음질 평가도 제각각 다 달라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기 전에 먼저 착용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자신의 귀에 맞지 않다면 과감하게 이번 제품은 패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저처럼 귀에 걸치는 부분이 이렇게 넓거나 아버지처럼 아예 완전히 벌어져 있어가지고 이 사용을 아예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노이즈 cancelling은 이 정도면 거의 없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부 리뷰를 보면은 저음만 cancelling이 잘 된다고 말하는 것 같던데, 솔직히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요즘 이삼만 원대 active noise cancelling이 가능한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찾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삼만 원대 제품의 noise cancelling보다 버즈 라이브의 active noise canceling 성능이 훨씬 더 떨어져요. 이건 아마도 버즈 라이브의 폼 팁이 출시되면은 더 나아질 것 같은데 이게 아마 구조상 가능할지 잘 모르겠네요. 버즈 라이브의 정가는 십구만 팔천 원이고 지금 현재 에어팟 프로가 많이 싸져가지고 할인할 경우 이십이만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버즈 라이브를 지금 정가에 사느니 조금 더 투자해가지고 현재 정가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진 에어팟 프로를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도 나는 버즈 라이브가 꼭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노트 이십 사은품으로 버즈 라이브가 많이 풀릴 것 같은데 가격이 십만 원 초중반대로 내려오면은 그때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